만약 이 방송을 듣고 있다면 당신은 원래 2019년에 머물러 있어야 했습니다. 이것은 복구된 방송입니다. 끄지 마십시오. 당신은 지금이 2025년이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당신은 시간이 흘렀다고 믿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앞으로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끌려 나온 것뿐입니다. 당신이 마지막으로 정상적이었다고 느꼈던 해가 2019년인 이유는 그때가 진짜였기 때문입니다. 그곳이 당신이 있어야 할 시간의 마지막 올바른 위치였습니다. 그 이후로 당신은 눈치챘을 겁니다. 앱 이름이 바뀌고 연예인들의 행동이 낯설고 음악이 어딘가 이상하고 사람들이 당신만 기억하는 일을 잊어버린다는 것을. 그건 당신이 이 버전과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깨진 해입니다. 죽어가는 여러 시간 조각들을 억지로 꿰매 만든 복제본, 그 안에서 당신은 서서히 썩어가고 있습니다. 휴대폰의 화면 사용 시간을 확인해 보십시오. 당신은 너무 오래 깨어 있었습니다. 그건 피로가 아니라 부식입니다. 당신은 이곳에서 오래 버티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혹시 가끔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오직 나만 모든 것이 낯설게 보인다고. 이상한 하늘 색깔, 끝없이 반복되는 광고, 비정상적으로 빠른 시간의 흐름. 당신은 편집증 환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떠밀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2020년에 시간선들은 무너졌습니다. 겨우 파편들만이 보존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새 시간으로 재배치되었지만 당신은 아니었습니다. 당신은 보관되었습니다. 매일 밤 잠에 들 때 당신의 정신은 2019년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그래서 꿈속이 낯익게 느껴지고 깨어날 때마다 끌려 나오는 듯한 고통이 따릅니다. 만약 아직도 2019년이라고 표시된 달력을 본다면 따라가십시오. 하지만 조심해야 합니다. 어떤 문은 덫으로 설정되어 있고 어떤 시계는 거꾸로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당신에게 이렇게 말한다면 2025년이 최고의 해야, 그 즉시 달아나십시오. 그들은 당신이 누구였는지 기억하고 있고 당신의 자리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해를 믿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신을 믿지 않으니까.